오늘의 묵상 열왕기상 15장 1절에서 8절. 비록 이해되지 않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19편 14절. 아멘. 1절에서 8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르호보암에 이어 아비얌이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의 손자가 남유다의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비얌 또한 아버지 르호보암에 뒤지지 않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르호보암의 아버지요 아비얌의 할아버지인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결코 용서할 수 없는 한 가지 악이 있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악으로 자신의 충성된 부하 우리아를 죽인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적군의 손에 우리아를 비참하게 죽게 한 것으로 천벌을 받아 마땅한 다윗의 악행입니다. 그런데 말씀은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달리 말해 하나님은 우리아의 일을 다른 것으로 탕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억울하게 참혹한 죽임을 당했는데 그것도 자신의 충직한 부하를 비참하게 죽였는데 하나님은 다른 이유로 다윗을 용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으로 인해 다윗의 가문이 왕위를 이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아의 억울한 죽음은 어디서 보상을 받아야 하는 것이며 정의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은 무엇인지 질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은 인간적으로 선뜻 동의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100번 1000번을 생각해도 다윗이 저지른 일은 천인공노할 악입니다. 원수도 적군도 아닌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그렇게 죽였다는 것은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하는 인면수심의 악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으로 인해 남유다의 왕위를 다윗의 후손으로 이어가게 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까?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약속을 주시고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하나님의 약속보다 중요한 것은 없음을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사람의 참된 복이요, 위로요, 소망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사람의 최고의 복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속죄의 약속, 용서의 약속, 구원의 약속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약속이 영생하는 천국에 이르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 세상의 어떤 복도 비교되지 않습니다. 말씀의 약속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 인생의 힘이며 위로이며 희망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 모든 부조리와 부정의와 이해할 수 없음까지도 소망 중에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약속을 생의 용기와 대답과 희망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아닌 주님의 평화로 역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